요즘에 센터포워드, 센터포워드를 많이 쓰잖아요. 그것보다 스트라이커를 두고 상대 수비를 좀 미루게 하면서 여기다 A패스 놓고 그 다음에 사이드 침투, 약간 요런 식의 움직임도 좋은 것 같아. 확실히 이제 센포 하면은 내려와서 얘네들이 더 침투를 해주긴 하는데, 얘네 사실상 공격수로 마무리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. 그런 분들은 이제 스트라이커 놓고 엘더블유, 알더블유 요렇게 쓰시면 훨씬 더 깔끔할 것 같아요. 그지? 사이드가 진짜 잘 뚫리죠. 이게 사일이삼은 사이드가 항상 잘 뚫려. 그리고 애초에 윙포가 있으면 전개가 엄청 빠르지 않아도 돼요. 빠르게 하면 애들이 다 앞만 보고 뛰기 때문에 그때 이제 패스 미스가 좀 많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무난하게 두고 그 다음에 이제 공격 들어갔을 때 과감한 패스. 거기서는 이제 과감하게 침투 움직임 가져가면서 플레이할 수 있게. 그리고 크로스랑 슛은 그냥 무난하게 좋습니다. 그리고 수비는 아무래도 원볼란치기도 하고 또 요즘에 제트더블유 막으려면 압박이랑 적극성 일일 쓰시고 쓰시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. 개인 전술, 뒤침이랑 중앙의 위치, 그 다음에 수비수 돌파, 항상 수비 지원 뒤침. 얘네들은 수비 지원을 해주면서 상대가 빌드업을 할 때는 내려와서 수비까지 해주고, 그 다음에 역습할 때는 싹 가는. 중미는 아무것도 걸지 않았어요. 상황에 맞게 움직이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. 그래서 아무것도 안 건 거고, 요거 후, 여기 원볼란치는 후방대기와 패스 차단. 이 패스 차단으로 조금 달려나가는 수비보다는 좀 지역 수비를 하고자 했는데 괜찮은 것 같고요. 그리고 풀백들 후방대기에 어, 수비 참여도는 전부 다 삼. 요렇게 해놨습니다. 그러니까 천천히 빌드업 하되 윙포를 이용한 사이드 뚫기가 좀 적합한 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본인이 나는 수비는 좀 어느 정도 자신이 있는데 공격을 잘 못하겠다, 또는 아, 나는 사이드 공격 뚫는 거를 너무 좋아한다 하시면은 요렇게 한번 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너무 막 달려가면 안 될 것 같아. 타이밍 봤어. 패널! 패널 아니야? 아. 아. 어우, 씨, 간신히 넣네.
와, 역습 봐. <laughs> 와, 역습 더럽게 빠르네. 이게 윙포의 맛이긴 하네요. 이게 윙포의 맛이긴 하구만.
오늘 방종 몇 시인가?
오늘요? 뭐 기존이랑 비슷할 것 같은데요. 깔끔. 요런 사이드 좀 자신이 있으신 분들이 쓰면 진짜 좋을 것 같아. 일단 이따가 한 시 정도에 원톱 요렇게 주고 얘 주고, 그렇지 그렇지. 아, 깔끔하다. 전술 요거 사 번이요. 어, 사 번 사일이삼 한번 써보세요, 여러분들. 줄걸 말걸. 그렇지. 요 정도. 미는 이백억이요. 그냥 뭐 그냥 뿜뿜뿌뿌뿜. 피파온라인 포 키보드 슈챔 피파하는 상인티비 Now 지금 구독하세요.